믿기 힘든데 실존! 전설 속 괴물의 정체 TOP 십. 소설이나 게임 속 이야기인 줄 알았죠. 하지만 이 역사 기록에 실제로 존재했던 괴물들 TOP 십으로 만나보시죠. 십 위 맘나 마밀리리토 에이엠비오 남아프리카. 악어, 말, 물고기 형태를 섞은 괴물. 실제로 강 근처 사망 사건이 잦았음. 구 위 아마로크 이누이트 설화. 늑대보다 큰 그림자 짐승. 북극 탐험가들의 목격담이 남아있음. 팔 위 콘탕가타 뉴질랜드. 큰 사람이라는 뜻의 마오리 괴물. 유럽 탐험가들도 거대 유인원과 조우했다는 기록이 있음. 칠 위 켈파이 스코틀랜드. 물속 말 형상의 괴물. 현지에서 정체불명의 말 사체들이 발견되며 주목받음. 육 위 진오귀 조선시대. 인면수심의 괴물. 조선 왕조실록에 등장하며 실존 가능성 논의됨. 오 위 칼라카타카 인도. 어둠 속에서 번개같이 나타나는 흑룡. 고대 문헌의 수차례 언급. 사 위 리히텐슈타인 괴조. 천육백 년대 거대한 새가 사람을 낚아챘다는 마을 문서 존재. 삼 위 멕시코 차프라 날아다니는 뱀. 현재 멕시코 남부 일대에서 촬영된 미확인 생물 영상 있음. 이 위 비스트 오브 제보당 프랑스. 십팔 세기 수십 명을 죽인 거대한 늑대형 생물. 군대까지 동원됐던 실화. 일 위 크라켄 북유럽 해역. 대형 오징어 괴물. 이천 년대 이후 심해에서 초고대 오징어 다수 발견되며 실존 가능성. 괴물은 허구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두려움이 만든 상상이 아니라 어쩌면 실제 생존했던 생물의 흔적일 수도 있습니다. 지식의 상자에서 계속 이어지는 미지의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